나를 멸시하는 자를 경멸하리라. 엘리와 그 가문은 엘리의 아들들의 악행을 방관했고 부당한 이득을 공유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엘리의 아들들과 그 가문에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을 선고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행동을 달아보시는 지식의 하나님께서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무겁게 중히 여긴 엘리의 집을 하나님은 가볍게 여기실 것입니다. 영원히 제사장으로 섬기게 하려던 계획을 철회하십니다. 가문에서 노인을 볼 수 없을 만큼 사람들이 단명할 것이고 가까스로 살아남은 자손이 있더라도 그는 엘리의 마음을 아프게 할 것이며 엘리의 두 아들은 한날에 죽을 것입니다. 엘리의 제사장직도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따라 행하는 다른 제사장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의 집을 견고하게 하실 때 엘리의 가문 사람들은 그를 의지하여 간신히 연명할 것입니다. 자식이든 지식이든 소유든 권력이든 그 무엇으로 스스로 값어치를 높이려고 하고 하나님과 성도의 신분을 가볍게 여긴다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경멸하실 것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재물을 강탈하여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던 엘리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죄까지 지었습니다. 지도자의 영적 도덕적 해이는 백성도 꺼리낌 없이 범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 엘리의 말도 듣지 않을 만큼 완악했고 더는 중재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도 가볍게 여겼습니다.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고 아무 말도 듣지 않고 부끄러워할 줄도 모른다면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반면에 사무엘은 여호와와 사람 앞에서 은총을 받으면서 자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의 모습처럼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보기에 좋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의 범죄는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아비의 문제였고 더 나아가 가문의 문제였습니다. 엘리는 최선을 다했는데 자녀들이 따르지 않은 게 아닙니다.
엘리와 가문은 제사장 가문의 축복을 하찮게 만들었습니다. 엘리는 아들들이 가져온 부당한 재물을 거절하지 않고 그것을 자신과 가문을 살찌우는 데 썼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악행을 책망할 권위가 섰을 리 없습니다. 부모의 참된 권위는 자식을 향한 눈먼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서 나옵니다. 기도, 아버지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기는 것이 없도록 믿음을 주소서. 엘리와 그의 아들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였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엘리의 집에 내린 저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탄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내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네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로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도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